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한국에도 잃어버린 이십 년 오는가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저금리, 초저금리 속 부풀어 오른 집값. 이천십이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구 년은 <clears throat> 공통점이 하나 있다. <clears throat> 일본처럼 잃어버린 이십 년이 찾아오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쏟아진 것이다. 당시의 저성장, 저물가, 과잉 부채 등이 일본과 닮았기 때문이다. 물론 근본적인 공통 분모는 저출산, 고령화이었다. 이천십오 년엔 케이디아이 한국개발연구원까지 인구 구조와 경제의 모든 관련 지표가 이십 년의 시차를 두고 일본을 따라가고 있다고 경고했다. <clears throat> 다행히 한국 경제는 그때마다 재패, 재패나, Japanization, 일본화의 저주를 피해갔다. 문제는 땜질식 대증요법이 반복됐다는 점이다. 구조 조정이나 체질 개선 같은 고통스럽지만 근본적 처방은 없었다. 금리 인하, 환율 상승, 재정 확대라는 강력한 모르핀 주사만 놓았다. 그 결과 잠시 위기를 넘기면 가계 부채와 국가 부채가 산더미처럼 쌓였다. 경제에는 마법이나 기적이 따로 없다. 이번에도 한국판 잃어버린 이십 년이 유예된 것은 마찬가지다. 코로나 십구 사태에 따른 초저금리와 천문학적 재정 살포로 이 년의 시간을 넘겼을 뿐이다. 다시 고개드는 한국판 거품론, 주택값 급등과 압축적 고령화, 삼십 년 전보다 글로벌 환경 나빠져 일본의 실패에서 배워, 배워야 할 때 <clears throat> 압축적 고령화와 인구 재앙, 한국 경제의 구조적 문제들은 악화하고 있다. 저출산, 고령화는 불가역적인 구조로 굳어져 버렸다. 일본에서 이십 년에 걸쳐 일어난 고령화가 한국에선 십 년 만에 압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세계에서 가장 먼저 소멸할 나라라는 불명예와 함께 지난해 합계 출산율이 영 점 팔사 명으로 떨어졌다. 세계 꼴찌다.
일본의 변곡점은 천구백구십 년이었다. 주식, 부동산 거품이 붕괴되기 시작했다. 공교롭게 같은 해 일본의 생산 가능 인구도 정점을 찍었다. 이후 생산 가능 인구 감소에 따라 노동 생산성이 하락하고 저축과 투자가 위축돼 갔다. 이천육 년에는 육십오 세 인구가 전체의 이십 퍼센트 이상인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다. 복지 지출이 급증하면서 국가 채무도 급팽창했다. 한국은 이천십구 년 생산 가능 인구가 처음으로 감소했다. 이천이십 년에는 인구 자체가 감소했다. 사망자가 출생자보다 많아 삼만 삼천 명의 인구가 줄어든 것이다. 전쟁이나 천재지변이 아닌 한 인구의 자연 감소는 인구 재앙이나 다름없다. 사회는 활력을 잃고 경제의 역동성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 뿌리채 흔들리는 반론. 그동안 한국판 잃어버린 이십 년의 가능성을 부인해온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근거를 댔다. <clears throat> 한국은 일본에 비해 자산 가격 상승폭이 크지 않고 기업의 투기적 부동산 매입이, 매입이 적으며 가계의 실소유 목적의 부동산 투자가 많다는 반론이 바로 그것이다. 하지만 지난 사 년간 이런 믿음이 뿌리채 뒤집어지고 있다. 무엇보다 주택가격 상승폭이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에 버금가는 수준이 됐다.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이천십칠 년 오월 육억 칠백팔만 원에서 올해 시월 십이억 천육백삼십구만 원으로 두 배 이상 치솟았다. 여기에다 영끌 빚투로 가계의 투기적 부동산 주식 매입이 기승을 부렸다. 금리가 오를 경우 일본처럼 부동산 주식 거품이 붕괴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다. 가장 위험한 폭탄, 가계부채. 가계부채는 위험한 내관이다. 거품 시절 일본은 부동산 담보가액이 백이십 퍼센트까지 대출해주는 모럴 해저드에 빠졌다. 과잉 대출은 버블을 낳았다. 이에 비해 한국은 주, 주택담보 인정 비율 엘티브이를 육십 퍼센트 선에서 억제하고 있다. 하지만 가계 대출 규모가 걷잡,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구월 말 기준 천팔백사십육조 원으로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백삼 퍼센트의 위험 수준이다.
선진국 평균 칠십오, 칠십오 퍼센트 선을 뛰어넘는다. <coughs> 그래서 국제결제은행은 한 국가가 감내할 수 있는 가계 부채 수준을 지디피 대비 팔십오 퍼센트 선으로 보고 있다. 당연히 나라 안팎에서 가계 부채 경보음이 요란하다. 무디스는 지난달 코로나로 가계 부채가 급격히 늘어난 상황에서 금리 인상까지 겹치면 금융권의 자산 건전성을 위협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한국은행도 코로나 이후 가계 빚 증가폭이 선진국의 세 배에 이른다며 우리나라의 경우 이천 년대 초반 카드 사태 이후 십육 년간 단 한 번도 deleveraging, 부채 축소 없이 가계 부채가 누적돼 왔다고 지적했다. 전 세계적으로 이례적인 현상이며 집값 폭락의 위험 역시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다. 삼 비와 삼 디, 나빠진 글로벌 환경. <clears throat> 일본의 거품과 붕괴 과정은 삼 비로 설명된다. 팔십 년대 후반 붐이 일어나 거품이 형성됐으며 급격한 금리 인상에 따라 붕괴하는 과정을 밟은 것이다. 이후 장기 불황에 진입하는 과정은 삼 디로 요약된다. 부채 누적, 고통스러운 부채 및 대출 조정, 디플레이션이 바로 그것이다. 일본은 삼 대 고용, 설비, 채무 과잉에 시달리면서 투자가 실종됐고 소비도 부진에 빠졌다. 한국도 미리 삼 비와 삼 디를 막아야만 잃어버린 이십 년을 피할 수 있다. 그나마 일본의 거품이 붕괴한 천구백구십 년 내지 천구백구십오 년 세계 경제는 비교적 탄탄한 편이었다. 지금은 전 세계적 부채의 역습이 시작될 조짐이다. 래리 서머스 전 미국 재무장관은 욕조에 너무 많은 물을 부으면 물이 넘치기 마련이라며 코로나 사태 이후 심각한 인플레이션과 부채 쓰나미를 예고했다. 실제로 올해 말 미국의 국가 부채는 지디피 대비 백이 퍼센트에 이를 전망이다. 이 차 대전 이후 최고 수치다. 국, 국제금융협회 아이아이에프에 따르면 전 세계 정부 부채도 삼 년 전 지디피 대비 팔십팔 퍼센트에서 백오 퍼센트로 치솟았다. 그만큼 글로벌 경제의 기초 체력이 나빠졌다. 경계해야 할 중국발 역풍, 일본의 잃어버린 이십 년 뒤에는 중국 그림자가 어른거린다. 천구백팔십오 년 플라자의 합의로 달러화 가치가 떨어지자 중국은 수출 경쟁력 확보를 위해 위안화 가치를 떨어뜨렸다. 특히 구십사 년 일월에는 관리 변동 환율제, 환율제 도입을 명분으로 불과 한 달 만에 달러당 오 점 팔 위안에서 팔 점 칠삼 위안으로 무려 사십구 점 팔 퍼센트나 평가 절하시켜버렸다. 이후 중국은 압도적인 수출 가격 경쟁력으로 세계 제조 공장이 됐다. 하지만 주변 경쟁국들은 심중고를, 삼중고를 겪었다. 우선 수출에서 중국에 밀려났다. 둘째, 기업들이 싼 임금을 찾아 중국으로 떠나면서 산업 공동화 현상이 일어났다. 셋째, 값싼 중국산 수입품 때문에 디플레이션 압력도 높아졌다. 이번에는 정반대의 중국발 역풍이 불고 있다. 지난 십 년 사이 중국의 임금이 여섯 배나 뛰면서 전 세계 인플레 요인이 된 것이다. 여기에다 헝다 파산 등 세계 경제의 불안을 부추기는 불씨들이 꼬리를 물고 있다. 사흘 전에는 중국 인민은행이 금리를 인하하자 전 세계 증시가 곤두박질 쳤다. 주요국들이 인플레에 맞서 금리를 올리는 마당에 중국은 금리를 내려야 할 정도로 경제가 심상치 않다는 징조로 받아들인 것이다. 어느새 중국은 글로벌 경제의 전략적 자산에서 전략적 부담으로 바뀌어버렸다. 피하지방 넉넉한 일본과 빈약한 한국. <clears throat> 일본이 잃어버린 이십 년을 버텨낸 것은 기초 체력이 탄탄했기 때문이다. 국내 기관이 보유한 국채 비중이 구십 퍼센트대로 높은 데다 순채권국의 지위가 확고했다. 그 덕분에 일본은 엄청난 재정 적자에도 자본 유출의 공포에 시달리지 않았다. 순외화 자산은 이백오십삼조 엔, 삼조 천구백 달러, 천구백억 달러이나 대무역 수지에서 적자가 나도 전체 경상수지는 넉넉한 흑자를 유지했다. 한마디로 외환위기 걱정이 없었다. 경제학 용어로 가처분 소득에서 소비를 뺀 비율을 순저축률이라고 한다. 일본은 천구백구십일 년 개인 순저축률이 십오 점 구 퍼센트였는데 십 년 후 삼 점 칠 퍼센트로 하락하였다. 이는 기나긴 불황 동안 일본 국민이 저축을 줄여 소비를 충, 충당했다는 의미다. 이에 비해 한국의 순저축률은 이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 저축을 줄여 소비로 충당하기 쉽지 않다는 뜻이다. 경기 침체로 소득이 감소하면 언제 소비 감소, 가계 파산, 불황, 심화의 악순환에 빠질지 모른다. 한마디로 일본은 겨울잠을 자도 버틸만한 피하지방이 축적됐던 반면 한국 경제의 피, 피하지방은 빈약하다는 의미다. 잃어버린, 잃어버린 이 내지 삼 년으로 멈추게 해야. 한국이 잃어버린 이십 년을 맞지 않으려면 미리 부동산, 주식 거품에서 바람을 빼야 한다. 경착륙 대신 연착륙을 도모해야 고통과 충격을 덜 수 있다. 만에 하나 거품이 붕괴하고 저성장이 급습하면 문제는 정책 수단이 마땅치 않다는 점이다. 금리를 더 이상 내리기도 어렵고 정부 빚 부담 때문에 재정 확대도 제한될 수밖에 없다. 경기 부양의 약발이 떨어지는 것이다. 다시 한번 이천십오 년 케이디아이가 제시했던 처방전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일본은 과거 이십여 년간, 이십여 년간 양적 완화, 제로금리 등 수많은 극약 처방을 동원했다. 하지만 토건사업 등은 별 효과가 없었다. 오히려 연구, 개발, 알앤디와 기술 교육에 대한 투자가 효과를 거둔 것으로 나타났다. 케이디아이도 이런 인적 자본에 과감히 투자해야 한, 투자해야 한국 경제의 위기를 잃어버린 이, 삼 년으로 단축시킬 수 있다고 제안했다. 어느 때보다 금융, 재정 정책의 효율을 분석해 선택과 집중이 절실한 상황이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